야, 여러분, 저기 지금, 저기 지금 달이 떠오르고 있는 거죠? 저거 달이에요? 해예요?
네.
저 해예요? 저 달이에요? 해예요, 형부? 저 한, 달이야, 언니?
달.
우리 성원이 유튜브 나오면 찍어줘.
달이죠, 저거?
찍어줘봐요.
영철 씨, 저 달이에요, 해예요?
성근아 이제 유튜브 나오겠다.
달.
달. <laughs> 지금 저녁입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가 달을 보면서 지금 스토크레이 그 파티가 벌어지고 있어요. 에, 여러분들 제가 그 저기
강성근.
영철 씨, 영철 씨 그리고 몇 번 말씀드려서 이제 아시죠?
성근아. 성근아.
이, 익혔어, 성근.
지금 얼굴 잠깐 나왔던 애기가 영철 씨 막둥이 애기예요. 열한 살 먹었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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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근이?
아, 화장도 안 했는데?
야, 성근이 어쩜 이렇게 아빠랑 똑같이 생겼냐? 어?
이번에 화장했나?
여기 이제 성근이 아빠예요. 영철 씨라고. <laughs> 여러분들. 야, 야, 스타, 스타입니다.
아빠가 아니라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laughs> 근데 저기 조금 저기 늦둥이를 두신 거예요. 막둥이 아들. 어.
아들이 아니고 손자예요.
<laughs> 저 옆에 계신 분하고 영철 씨하고 친구예요.
아, 손자예요.
그 옆에 계신 분은 아들들이 장가가게 생겼어요. <laughs> 근데 영철 씨는 좀 이렇게 애기가 있어요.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어, 이쪽에 보이는 분이 영철 씨 섹시입니다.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그 하지.
예, 아주 분위기 좋아요.
니 말고 자식아, 임마. 커브.
오늘 복날이라고 해서 이제 저녁에 이렇게 어?
종이컵 없나?
이제 삼겹살 파티가 이제 벌어지는 것입니다. 야, 근데 이제 우리가 숯을 사왔는데요. 숯이 화력이 상당히 좋으네요.
아니, 근데
막 삼겹살 기름이 내려가니까 막 그냥 활활 타오르네. 아, 역시 스토크레이 이 자연 풍광은 뭐 전국 어디에나 놔도 그냥 비할 바 없을 정도로 상당히 수려한 곳입니다. 이야, 저쪽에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저 산을 좀 보세요. 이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경치 좋고 공기 좋고 사람들 인심들 후-, 훈훈하고 또 이렇게 요새 애기 보기 힘든 세상인데 또 이렇게 산속에 와서 또 아, 애기 또 보니까 얼마나 또 이쁘고 좋아요.
성근아 고기, 성근아 고기 먹어.
그렇죠, 여러분들?
너는 빨리 이거 먹어.
요새는 애기 낳아가지고 사는 사람들한테 돈을 다 준대잖아.
젓가락. 이거
성근이 엄마 돈 좀 타가서 얘 낳았다고 신고하고 나 애기 낳았어요. 돈 좀 줘요. 그래서 <laughs> 야,
안 갖고 왔어. 성근이 엄마 내부터 일 안 나가잖아. 어.
한잔해.
일 안 나가.
이거 성근입니다.
아니야, 안 먹어.
영철 씨가
이거
일 나가야 돼.
성근이 아빠예요.
일 나가야 되니까 먹지 마.
어.
아, 코로나.
토요일까지. 토요일까지.
네, 여러분들 여기 이제 우리 옥경이 언니하고 이제 성근이 엄마하고 저하고, 이야, 아까는 또 저 언니하고 저 목욕하러 갔었잖아요.
첫날에 사람만 하나 없어.
계곡 목욕이라고. 들어가서 조금 있다가 그냥 나왔어요. 들어가서 있으니까 추워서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야,
저 보, 보 밑에는 뭔 여자가 수영복 입고 물놀이 하던데.
아, 그래요?
다 뽑고 있지 않아?
저쪽 뽑고 있던데.
야, 너무너무 좋은 지금 풍광입니다, 여러분들.
나 수영 잘하는데.
여러분들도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그 물이 깊은 것 같아.
오늘 중복이니까 기분들 좋게 그냥 고기 한 점씩 하시면서
물이 엄청 깊어졌다.
맞잖아.
어, 영양들 이렇게 보충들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냥 살아생전에 신랑 색시 사랑들 실컷 하세요. 가고 나면 소용이 없어. 살아서 뭐를 하시라고 사랑들 하세요. 알았지요? 누구 말이 다 맞아. 언니 말이 다 맞아. <laughs> 홍장가 말이 다 맞아. <laughs> 성근, 성근이 엄마 사랑 많이 하세요.
에.
네, 감사합니다.